공짜를 좋아하면 머리가 빠지는 라는 얘기가 있지만 그래도 챙길 수 있는 건 다 챙겨야 된다고 생각하기에 지금 이마트24 앱에서 이벤트로 바로 사용 가능한 5,000원 할인 쿠폰을 나눠주고 있네요. 얼마치를 사야 할인되는 게 아니라 그냥 5,000원치 물건을 구입하고 이 쿠폰을 사용하면 부담해야 될 금액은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동네를 다니다 보면 하나씩은 있는 이마트24 편의점이죠. 가까운 곳에 있어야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지요. 먼저 앱을 다운로드 하셔야 하는데요. 검색창에 이마트24를 검색하시면 여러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귀여운 원숭이가 있는 앱을 다운로드합니다. 앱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을 한 뒤 오른쪽 상단에 있는 세 줄을 터치해줍니다. 혜택에서 이벤트를 터치해주세요. 절대로 어렵지 않아요. 땅 파면 5,000원 안 나오니 이 혜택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 아래로 내리면 원숭이가 따봉을 하고 이마트24 웰컴 쿠폰팩 신규 회원 100% 증정이라는 배너를 클릭하시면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행사기간은 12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이니 나도 받고 주변 지인들이나 가족들한테 알려주고 커피 한 잔 얻어먹으세요. 그럼 개이득. 바로 5,000원 쿠폰이 발급되었습니다. 쿠폰 확인은 오른쪽 상단 세 줄을 터치하신 뒤 혜택에서 쿠폰함으로 들어가시면 있어요. 주변에 이마트 편의점 어디에 있는지 검색 후 바로 쓰려 출발해야겠네요. 0원 이상 구매 시기에 금액을 채우려고 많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. 유효기간은 2022년 12월 1일부터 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. 받자마자 까먹지 않게 사용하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주세요. 공짜는 좋은 거니까요. 이상으로 5,000원 생기는 방법이었습니다. 저한테 고마워하실 필요는 없으세요. 이마트24가 쏘는 거니까요.